미래의 나에게 남기는 부자가정 스토리. 와우. 부자가 아니라 거지가정 스토리가 될 수도 있겠는데 이대로 가다가는요. 안녕하십니까. 주식부자 파동입니다. 시월 삼십일 일 계좌 지금 유튜브 찍고 있고 이 계좌, 삼 계좌, 사 계좌 지금 다 마이너스. 오케이. 와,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뼈만 앙상하게 남았습니다. 와. 하... 월봉 차트 보면은 이때, 이때 꼭 팔아서 현금을 갖고 밑에서 사야지 이러고 있고 조금씩 사다가 이 조그만, 어, 언덕, 그쵸? 위로 올라가서 이때 이제 팔고 이때 이제 사자 뭐 이랬는데 지금 잘못 짚었는지, 어, 그러네요. 더 떨어졌습니다. 이천삼백. 누구나 뭐 그 최악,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얘기해가지고, 어, 반대 매매했는데 최악이 가고 있습니다. 주봉이면 아직 더 빠질 것 같고, 코엔텍 뭐 실적 좋지만 계속 빠졌고 여기 지지선이 있습니다. 음, 주봉도 뭐 지지하고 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실적 마이너스. 와우. 팔고 싶어도 팔지 못하는 에스에프에이. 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계속 떨어지고 있고 이십 퍼센트 찍고 지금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와우. 합의 오십 퍼센트. 이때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예, 실적도 조금 떨어졌네요. 실적만큼 떨어진 것 같고, 음, 월봉, 주봉. 와, 주봉은 절벽이네, 절벽. 장기로 가는 거고, 에스제이그룹은 야, 이거 진짜 완전 절벽인데. 음, 실적도 완전 절벽. 절벽, 그냥 절벽. 와우. 야, 이런 지역. 그러니까 이제 우상향하는 종목, 그리고 신고가 터지고 눌림목 했을 때 사야 되는데, 예, 그 매매법을, 예, 잊어버리고 모험을 건다시고, 예, 예, 모험을 걸었는데 모험이, 예, 모험이 됐습니다. 기아는 조정이 들어가고 있고요. 와, 시원하게 빠져. 지금 주식이 너무 시원하게 빠져서 할 말이 없네요. 기아, 파워링크, 파워링크, 와, 파워링크 삼십 퍼센트 이상 됐다가 어, 몇, 뭐 한 십 주 만에, 그러니까, 어, 십 주, 사, 사 주에 한, 한 두 달 반 정도 만에 그냥 꼬라박 삼십 퍼센트가. 와우. 믿었던 파워링크마다 실적은 또 올라가 있어요. 최고 실적. 뭐지? 아무튼 어쩔 수 없이 장기로 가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에코프로 미친 척하고 에코프로 샀어요. 차트 보고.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미친 듯이 빠졌어요. 백오십만 원 하던 주식이 칠십만 원까지 빠져서 샀어요. 오십 퍼센트 빠져가지고. 웬걸? 사자마자 일주일도 안 돼서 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는 모르겠지만 또 실적은 또 최고치. 와우. 이게 또 실적이 최고치라고 최고치 찍는 게 아니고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선반영이 됩니다. 예, 선반영이 되고 육 개월 전에, 육 개월에서 일 년 전에 올라가고 그것이 이제 떨어지는 시기. 그러니까 이제 실적이 좋아도 계속 떨어지는 시기가 되고 적정 가격이 되면은 횡보하는 거죠. 와우. 에코프로. 와. 사자마자 십 퍼센트. 와, 완전히 빠졌네. 또 이런 건 처음 보네. 한번 공격적으로 한번 들어갔는데, 아, 큰맘 먹고. 아무튼 나쁜 주식은 아닙니다. 예, 기다립니다. 에코프로. 오랜만에 계속 떨어지는 거 샀다가 올라가는 거 그냥 타봤는데, 아, 추세는 바뀌지 않았지만 그래도 계속 떨어지네요. 일단 에코프로 마이너스 구, 구 퍼센트, 구 점 칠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네요. 사자마자 힘 빠지는 일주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뭐 기다립니다. 팔지 아니면 뭐 마이너스 아니니까. 계속 마이너스. 우상향을 믿습니다. 예, 플러스 십오 퍼센트 향해서 또 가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가고 있고 한 주 한 주 스펙타클합니다. 한 주 한 주가 그냥 아주 그냥 와, 바닥이, 바닥이지 생각했는데 바닥이 아니고, 네, 계속 밑으로 떨어지는 어떤, 아, 그죠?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요? 미끄러졌는데 계속 미끄러지네.
일어나려고 하는데 계속 미끄러지는 느낌? 예. 얼음판? 미끄러지는 얼음판. 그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 주도 즐겁고 뭐 건강하고 즐거우시면 인생이 뭐 잘 살아가는 거겠죠. 뭐 주식 조금 떨어졌다고 뭐 건강이나 뭐 즐거운 거나 그런 거를 뭐 반납? 바꿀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주식은 주식이고 또 뭐 삶은 삶이지 않겠습니까? 아무튼 감사합니다. 힘은 빠지는데 뭐 괜찮습니다. 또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기다리는 기다리는 그 수고가 수익인데 얼마나 수익이 좋을지 기다림이 길어질지 뭐 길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